봐봐, 9번 해줄게. 9번 x의 50승 빼기 1을 x-1의 제곱으로 나눴대. 몫이 뭐가 qx가 있겠죠? 나머지 몇이죠?
R X.
아, 나머지 rx죠. 뭐라고 써야 돼?
A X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써도 되는데 이렇게 쓴다 얘기했죠?
R.
아, 왜요? 1 넣었을 때 여기 뭐 나와? 좌변 뭐 나와요? 11.
R.
그럼 우변도 뭐가 나와야 돼?
R.
이해 갔어요? 그럼 ax 플러스 b를 놓지 말고 이렇게 놓으라고 알겠죠?
R.
Ax 플러스 b로 놓은 다음에 1 넣어서 0 만든 다음에 b를 또 없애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여기 쓰세요. 2차 나왔으니까 1차 맞잖아, 그죠?
R.
얘가 rx예요. 얘가 구하러 가는 게 뭐죠?
R.
R3이죠.
R.
그러면 3 넣으면 뭐 구하는 얘기야? 2a 구하는 얘기지?
R.
아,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하라 했지? x-1 약분하라고 알려줬었죠, 그죠? 여기 인수분해한 거 불러.
X 50.
이거 인수분해한 거.
X 마이너스
x-1에 그 다음에
X 플러스 아니다. X 제
50승이잖아, 50승.
네.
아, 뭐냐고 여기. 이거 몰라요?
아, 40.
잘하네. 그 다음에
1.
불러 계속.
X 48 플러스.
이해 갔어?
네.
오케이?
네.
양쪽 약분할게요. 약분하면 한 개 남지. 여기 A 되고 이해 갔어?
네.
양쪽에 1 넣어. 불러.
R.
1 넣으면 50이죠?
R.
왜 이거 여기 50개 있으니까. 오케이? A 넣으면 없어지는 거 알겠어?
R.
아, 이해 갔어? 아, 그럼 답은 뭐야? 답은 100이죠, 100. 어려운 거 아니에요. 간단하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13번도 한번 해줄게요. 13번도 한번 해줄게요. 13번 보시면은 판별식 0이래요. 그러면은 2는 4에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짝판이니까 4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15ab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3b 플러스 2가 0이라는 얘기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아, 오케이. 전개할게요. 4 a제곱 플러스 8ab 플러스 4b제곱 이해갔어?
네.
오케이? 마이너스 4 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8ab 마이너스 4b제곱 마이너스 15ab 플러스 5a 플러스 3b 마이너스 2는 0이죠. 괄호 푼 거야. 오케이?
네.
그 다음에 4a제곱 없어지고요. 4b제곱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8ab, 8ab, 15ab니까 16ab니까 ab만 남았고요. 쓴 거 지웠어요. 플러스 5a 플러스 3b 마이너스 2는 0이죠. 그죠? 최종식이 이렇게 됐어요. 내가 얘기한 건 여기까지는 해놓고 질문한 얘기야. 부정방정식이죠? 여기 A, B, A, B 있을 때 1차로 있을 때 A로 묶어. A로 묶으면 뭐야? B 플러스 5 맞아 아니야?
네.
이 마이너스 2는 필요 없으니까 넘겨버릴게요. 그럼 3b는 누가 필요해? B 플러스 5가 되려면? 플러스 15가 필요하죠.
네.
이래야지 인수분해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어떻게 돼? A 플러스 3 곱하기 B 플러스 5 맞아? 17 이렇게. 오케이?
네.
정수라고 했으니까 17은 1, 17, 17, 1, 마 1, 마 17, 마 17, 마 1밖에 없다. 그럼 4개밖에 없어. 이해갔어? 그럼 A, B 구할 수 있어 없어?
네.
있죠? 부정방정식 형태의 정수 문제였으니까 뭐 오랜만에 나와서 복습 한번 해줬어요. 한번 해보세요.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머릿속에 있긴 할 거예요. 그럼 오랜만에 까먹을 수도 있어. 14번 봅시다. 14번은 지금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의 그래프랑 직선 y는 4x 플러스 k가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했어요. 그림상에 A, B라고 돼 있죠?
네.
그렇게 했을 때 만나는 점을 수선의 발 A1, B1 놔뒀고 그 다음에 저 C라고 합니다. 삼각형 넓이에 관한 식 세우래요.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요. 저거 지금 둘이 연립해봤자 K가 식밖에 안 나오잖아.
네.
그죠? 둘이 연립하면은 K가 식밖에 안 나와요. 그죠? 둘이 연립하면 K가 식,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이 나올 텐데 K가 남으니까 그대로씩 쓰면 귀찮을 거 아니야. 그죠? 이해 갔어? 두 점 잡아야 돼요. B에다 쓰세요. B에다 뭐라고 써? 점 B에다가 베타 콤마 4 베타 플러스 K라고 써도 돼. 이해 갔음?
네.
일부러 문자 있어도 1차식 쓰는 거야. 2차식 하면 식이 커질까봐. 그럼 점 A는 뭘까요? 불러. 뭐겠어?
내가 점 B를 베타로 잡았잖아. 그럼 점 A는 뭐로 잡겠니 지금?
알파.
알파 콤마 불러.
4 알파 플러스 K.
정답. 이 알파 베타는 누구의 해야? 둘이 연립한 연립방정식 해죠.
네.
연립할게요. 2x제곱 플러스 3은 4x 플러스 k. 연결 정리하면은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k 마이너스 3은 0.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야 현재. 오케이? 이해 갔어? 넓이 불러볼게요. A, C, A1 A, C, A1 구하려면 C 알아야겠네. C 좌표 불러. 뭐야?
음,
C 좌표 X절편 아니야? 맞아? 이거 맞아?
네.
이해 갔어? 불러. 넓이. 밑변 몇이야?
4분의 K.
어?
4분의
뭐라고?
아,
왼쪽 삼각형 있잖아. CAA1. 밑변 몇이냐고. 밑변. 높이 말고.
어, 음, 4 마이너스
어? 그냥 여기서 빼면 되잖아. 알파 빼면 되잖아. 어렵게 생각해. 왼쪽 점에서 알파 빼면 되잖아. 그냥 이렇게. 이해 안 가? C좌표 알고 A좌표 알잖아. 그죠? 그럼 길이 구하려면 둘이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네, 네,
이해 갔어? 높이 불러 뭐야?
4 알파 K, 2,
4알파 플러스 K라고 쓰면 틀려요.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돼.
아, 네,
이거 음수 아니야, 그지?
네, 네,
이해 갔어? 지금 좌표 Y축보다 X축보다 밑에 있으니까 이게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 돼. 길이니까. 곱하기 뭐해? 2분의 1. 이 삼각형 왼쪽 거 넓이. 그럼 두 번째가 오른쪽 거 넓이 뭐예요? 오른쪽 거 넓이는 B, B, C, B1. B, C, B1. 불러.
네,
밑변 몇이야?
네, 베타 플러스 4분의 K,
높이는요?
네, 베타 플러스 K.
어? 뭐라고?
4베타.
아, 그렇지. 곱하기 2분의 1, 둘이 더한 게 6이란 얘기 아니야?
1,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오케이? 봐봐. 계산 한번 알려줄게요. 여기 양쪽 2 곱할게. 그럼 2 없어지고 여기 10이 되는 거 알겠죠?
1,
오케이? 그냥 보기 안 좋으니까 이 마이너스 하나 넣어줄게. 플러스. 됐어? 양쪽에 4 곱할게요. 4 곱하면 어떻게 돼? 불러.
K,
4 분배하는 거죠. 불러.
K,
4알파 플러스 K 맞아 아니야?
1,
이거 몇 개 있어? 똑같은 거.
2,
두 개 있죠? 여기도 4 곱할 거죠? 그러면 4베타 플러스 K 이렇게 돼야 안 돼요?
1,
여기까지 이해 갔어? 12에 4 곱하면 48. 오케이? 보세요. 그 다음에 전개하면 어떻게 돼? 16 알파 제곱 플러스 8 알파 K 플러스 K 제곱, 여기도 16 베타 제곱 플러스 8 베타 K 플러스 K 제곱, 둘이 더한 게 48 맞아?
1,
오케이. 그 다음에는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쓸게요. 두 근의 합 뭐야?
2, 5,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죠.
1,
알파 베타는 2분의 K 마이너스 3인 거 알겠어?
1,
이해 갔어?
1,
그러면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4죠.
1,
전개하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뭐야? 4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맞아 아니야?
1,
이거 일로 들어올 수 있어 없어?
1,
뭔 얘기인지 알겠어? K관식으로 나온다고 내 얘기는. 그럼 이거 지금 더해. 그럼 16으로 묶으면 K관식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이거 16으로 묶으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일 거 아니야, 그죠?
1,
그럼 이거 지금 여기다 넣으면은 이거 정리 네가 해봐. K관식 나올 거 아니야. 논리만 얘기하는 거야. 플러스 8K로 묶으면은요, 알파 플러스 베타죠.
1,
이건 숫자잖아, 마이너스 2, 그지? 플러스 2K 제곱이 48인 거 보니까 이것도 셋 다 K관식 맞아 아니야? 이해 갔어? 그럼 K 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K 값 구할 수 있겠죠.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다시 한번 해보세요. 논리만 다시 잡아줄게요. 논리 어려운 거 없어요. 당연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왜 문자를 알파 베타로 잡았냐면요, 둘을 연립했을 때 연립방정식 해가 안 나와. 근의 공식 못 쓰잖아, K 때문에. 그죠? 쓸 수는 있긴 한데 K가 섞여 나오잖아. 그러니까 알파 베타를 잡는 게 유리한 거야. 어차피 근과 계수 관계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알파랑 잡았는데 한 점 잡을 때 웬만하면은 보경아 2차식 잡지 말고 1차식으로 잡아. 문자 있어도. 요거는 예전에 한번 얘기 한번 했었죠.
오케이. 그 다음에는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하시면 답 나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이게 알파 베타가 요 방식의 두 근이잖아. 연립항 방식에. 그러니까 식이 나오니까요. 이거는 알고 푸는 거예요. 그냥 쫄지 말고 어쨌든 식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세요. 그럼 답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20번은요. 한 번 더 해줄게요. 마지막으로. 20번은요. 그냥 보자마자 식 세우시면 돼요. 뭐라고 세우면 돼? X제곱 누구를? Px를 x제곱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로 나눌 때 몫을 qx라고 할게요. 이렇게 됐죠? 나머지 어떻게 한다고? 불러봐.
A
A 가로 열고 x제곱 플러스 1. 오케이? 뒤에는 누구랑? x제곱 플러스 1로 나온 나머지 더해주면 되겠지. 더하기 뭐만 해주면 돼?
X
x 플러스 1. 이해 갔어요? 얘가 뭐야? 얘 네모친 거. 얘가 rx인 거 알겠어?
8.
오케이? 그럼 이거 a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A 어떻게 구해? 양쪽에 누구 넣으면 구할 수 있어? P 1 넣으면 구할 수 있죠. P1은 뭐야? P1은 4잖아, 그죠? 뭔 말인지 알겠어? 요거는 보면 외워서 풀어도 되니까 맞아야 된다. 이거 의외로 빈도수 높게 나오죠? 객관식이든 서술형이 나오면 맞으셔야 돼, 이거는. 이거는 이유는 몰라도 돼요. 네, 이렇게 써서 푸세요, 알겠죠? 물론 뭐 이거 응용되면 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쓸 줄 아셔야겠죠. 다시 한번 해보세요. 지금 질문한 것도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요거는 조금 어려운데 요거는 예전에 한번 푼 적이 있어, 우리가. 그때랑 같은 문제인데 아마 한 두세 번 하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이것도. 나머지는 할만할 겁니다. 나머지는 한번 해보세요.